네, 빠르게 이과 단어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과는 제목이 Taste Different Cultures, 다양한 문화를 맛보다 뭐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식문화와 관련된 얘기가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뭐 어, 음식과 관련된 얘기 아니면 맛과 관련된 얘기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단어 리스트 일 번부터 보시면 첫 번째 saying이라는 단어는 속담, 격언 이렇게 되는데요. 속담은 이제 옛날 사람들이 만든 말이니까 보통 앞에다가 old를 붙여서 old saying, 그죠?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말 뭐 이런 의미가 되죠. 그래서 뭐 옛말에 이르기를 이런 식으로 할 때는 뒤에 the old saying goes 이렇게 go라는 동사까지 써서 옛말에 이르기를 이러이러하다 어떤 속담을 인용을 하는 표현이고요. 이번에 have an impact on은 뭐뭐에 영향을 미치다. 그러면은 impact라는 단어 앞에 어떤 형용사를 쓰면 어떠어떠한 영향을 미치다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본문에서는 좀 이따 나오는 삼 번 단어에 나오는 positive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죠. 그래서 영향이라는 단어가 impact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삼 번의 positive는 긍정적인, 반대말도 외워두셔야 되죠. 반대말 뭐예요? 반대말은 이렇게 쓰고 negative라고 했습니다. negative. 그래서 부정적인. 사 번에 well-being이라는 단어는요. 행복, 복지, 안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게 보통 우리가 행복이라고 그러면 정신적인 행복 이런 거를 많이 생각을 하는데 well-being이라는 단어는 이제 뭔가 정신과 신체와 뭐 이런 걸 다 포함해서 하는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정신적으로도 별 문제 없고 큰 스트레스 없고 신체적으로도 건강하고 잘 먹고 잘 지내고 뭐 약간 어떤 큰 불안 없이 사는 거 이제 이런 거를 웰빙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 번의 traditional이라는 단어는 전통적인 이렇게 돼 있는데요. 반대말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반대말, 전통적인 것의 반대는 현대적인, 뭐 최신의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현대적인이라는 단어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modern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반대말도 같이 알아두시고 육 번에 take care of는 누구누구를 돌보다, 처리하다. 보통 뒤에 이제 뭐 아기, 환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아, 뒤에 처리하다 요건 좀 지워봅시다. 그 자습서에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처리하다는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기를 돌보다, 뭐 환자를 돌보다 이렇게 얘기하지 처리하다는 좀 이상한 것 같아서. 그래서 물론 이제 take care of 다음에 어떤 문제 같은 게 나오면 저번에 나왔던 deal with랑 비슷하게 어떤 문제를 내가 take care of 한다 이러면 이제 처리하다 의미로 쓸 수도 있긴 있는데 보통 take care of 다음에는 어떤 아기 아니면 환자, 노약자 뭐 이런 것들이 나와서 그런 사람들을 돌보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take care of 비슷한 말들 적어보시면 look after가 있고요. 또 care for, bring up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정도만 한번 적어볼까요? Look after, care for, bring up. 전부 다 아기를 돌보다, 환자를 돌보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칠 번의 effect라는 단어는요. 영향, 결과, 효과. 그러면 원인과 결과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Cause and effect.
그러면 원인과 결과 같이 알아두시고, 팔 번에 please라는 단어는 남을 기쁘게 하다 뭐 이런 뜻이고요. 우리 이제 뭐뭐 해주세요 please 할 때 그때 please는 뭐 제발 이런 뜻이잖아요. 그때는 부사로 쓰이는 거고, 근데 please가 동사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어떤 목적어를 기쁘게 하다, 즐겁게 하다. 그래서 우리 요 음, 이과에 어, 그 소제목들이 있는데요. 소제목 중에 하나가 please your palate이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당신의 미각을 기쁘게 해라, 미각을 즐겁게 해라, 뭐 이제 이런 의미로 쓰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여기다가 d를 붙이면 그러면은 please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가 되겠죠. 과거 분사. 과거 분사니까 주어가 남을 기쁘게 하는 거겠어요? 주어가 자기가 기쁜 거겠어요? 자기가 기쁜 거죠. 그러니까 기쁜, 즐거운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네, 넘어가서 구 번에 이 단어는 palate이라고 씁니다. palate. 미각, 감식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래 이제 가장 기본적인 뜻은 입천장이라는 뜻입니다. 입천장. 근데 이제 그런 의미에서 미각이라는 뜻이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소제목 중에 please your palate, 당신의 미각을 즐겁게 해라. 뭐 이런 네, 그런 소제목이 있었고요. 십 번의 패러독스는 역설이라고 되죠. 역설은 뭔가 좀 모순적인 것이 있어서 뭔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 이야기. 이제 그런 걸 이제 역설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패러독스라고 하고요. 십일 번의 페이스트리는 페이스트리라고 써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페스츄리라고도 그러죠. 페스츄리. 이런 말을 더 많이 쓰죠. 그래서 이제 빵의 일종입니다. 빵의 일종. 막 이런 식으로 생긴 빵. 십이 번의 rate는 비율, 속도 둘 다 알아두시고 십삼 번에 이 단어는 발음이 obesity라고 있습니다. obesity. 그래서 obesity는 비만. 형용사 형태는 이렇게 쓰고 obese라고 읽어요. 비만의. 그럼 앞에 나왔던 아까 십이 번의 rate랑 합쳐서 읽으면 the rate of obesity 이러면 비만율 뭐 이런 게 되겠죠. 십사 번의 heart disease는 심장병. 그래서 무슨 무슨 disease 이런 말이 들어갔으면 무슨 무슨 병 이런 뜻이고요. 십오 번의 ingredient는 재료, 성분 이렇게 되는데 접두어 in은 당연히 안으로 뭐 이런 뜻이 되고요. gred 같은 말이 들어가 있으면 이런 거는 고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음식의 안에 들어가 있는 것 이런 의미니까 재료, 성분 뭐 이런 게 되겠죠. 십육 번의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다, 뒤에다가 동사 원형이라는 의미로 대문자 V 한번 적어보시고요. be willing to 동사 원형 여기 있으면 기꺼이 뭐뭐 하다. 십칠 번은 take the trouble은요. 수고를 아끼지 않다. The trouble이라는 게 뭐 어떤 곤란한 일 이런 의미가 있지만 여기서는 힘든 일, 수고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수고를 아끼지 않는다라는 거는 귀찮지만 한다 이겁니다. 귀찮지만 한다. 어떤 더 큰 이익을 위해서. 그래서 아까 십육 번에 나왔던 표현이랑 합쳐서 생각해 보시면 be willing to take the trouble 이러면 기꺼이 수고를 아끼지 않는다. 귀찮은 일을 일부러 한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십팔 번에 butcher란 단어는 정육점 주인. 원래 이제 옛날에 소나 돼지를 잡는 사람을 이제 butcher라고 영어로에서는 표현을 했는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어떤 이런 정육점 이런 거를 이제 butcher shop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구 번에 definitely는 분명히, 틀림없이. 비슷한 말 한번 적어볼까요? ab로 시작하는.
Absolutely 이런 말이 있고요. Of로 시작하는 obviously라는 단어도 있, 있었죠. 분명히, 틀림없이. 야, 절대 아니지 라고 할 때는 뒤에 not을 붙이면 돼요. Definitely not 아니면 absolutely not 뭐 이런 식으로 쓰면 절대 아니지. 그죠? 이십 번에 consist of는 뭐뭐로 이루어지다, 구성되다, 주어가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 뭐 이런 표현이고요. 역시 비슷한 말 적어봅시다. Be composed of. 그 다음에 또 같은 말 be made up of 뭐 이제 이런 거 쓰시면 되죠. 주의해야 될 거는 뭐냐면 다른 표현들은 전부 다 be동사, 그 다음에 과거분사, be동사, 과거분사 이렇게 되는데 consist of만 특이하게 이렇게 능동태로 쓰는 거죠. 능동태. 그 얘기는 뭐냐면 만약에 이렇게 쓰면 be consisted of 이렇게 썼다. 그러면 이게 문법상 맞는 거예요? 틀리는 거예요? 틀리는 거다. consist of는 그냥 능동태로 쓴다. 하지만 다른 같은 표현들은 수동태로 쓴다. 이제 이게 좀 주의할 부분이고요. 이십일 번에 hearty란 단어는 푸짐한, 왕성한, 푸짐한 그러면 푸짐한 식사 이런 게 생각나잖아요. 푸짐한 음식. 그래서 hearty food 이렇게 하나로 하나의 표현으로 외워둡시다. 이십이 번에 nutritious는 영양이 풍부한. 그럼 nutrition은 뭐겠어요? 명사 형태 영양. nutrient라고 쓰면은 영양분, 영양소 뭐 이런 게 되겠죠. 이십삼 번에 prevent라는 단어는 막다, 예방하다. 우리 작년에 많이 얘기했었죠. A from B 이렇게 쓰고 B 자리에는 ing가 오고 해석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A가 B 하는 것을 막다, 예방하다 이런 거라 했죠. 이십사 번에 consume이라고 씁니다. consume. 먹다, 마시다, 소모하다 이렇게 되는데요. 소비하다. 먹다, 소비하다 이렇게 두 개를 외워두시면 되겠어요. R을 붙이면 consumer, 소비자. 또 뭐 있을까요? consumption 이렇게 쓰면 명사가 되면 피티아이오엔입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명사로 소비 이런 뜻이 되겠고요. 이십오 번에 cause라는 단어는 뭐뭐를 야기하다, 초래하다, 명사로 쓰이면 원인 이런 뜻이 있는 거죠. 이십육 번에 gain weight는 체중이 늘다, 체중이 줄다라고 얘기하려면 lose weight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체중이 줄다. 이십칠 번에 dine이라는 단어는 식사를 하다, 만찬을 들다. dining room이라는 단어를 좀 기억을 해줍시다. dining room. 이거를 우리말로는 사전에 찾아보면 식당이라고 나와 있는데 식당이라 그러면 이제 밖에서 밥을 파는 음식점이 생각이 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집안에 뭔가 어떤 만찬장, 그러니까 식사만을 위한 장소. 어, 우리나라 집은 이제 보통 좁아서 그런 게 없지만 이제 외국 집에 이렇게 긴 테이블이 있고 식사를 하는 그런 장소, 이런 걸 이제 dining room이라고 합니다.
이십팔 번에 이에이가 들어가 있으면 보통 이 발음을 많이 하는데 근데 여기서는 발음이 에 발음이에요. 에 발음. 그래서 발음은 peasant입니다. peasant. 소작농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냥 가난한 농부. 왜냐면 소작이라는 거는 남의 땅을 빌려서 농사 짓는 걸 얘기하는 건데 peasant라는 단어는 꼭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물론 이제 보통 소작농들이 가난하긴 한데 이제 뭐 자기 땅이 있더라도 영세한 농부 이런 걸 이제 peasant라고 그래요. 이십구 번에 life expectancy는 기대 수명, 평균 수명 이렇게 되죠. 기왕이면 기대 수명이라고 이렇게 외워두시고요. 특별한 사고나 어떤 뭐 갑작스러운 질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그냥 이제 정상적으로 어떤 그 수명을 다 누렸을 때 그럴 때 이제 몇 살까지 산다라고 하는 걸 이제 보통 기대 수명이라고 하고 이런 거를 이제 보통 나라별로 집계를 하고 아니면 성별로 집계를 하고 이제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굉장히 높죠. 기대 수명이 한 팔십사 점 몇 세 뭐 그렇다. 삼십 번에 due to란 말은 뭐뭐 때문에, 뒤에 이제 명사구가 온다. 그러면 due to는 그냥 전치사라고 보셔야 되죠. 전치사 일종의. 그런 표현이 뭐가 있냐면 because of도 있죠. because of. 역시 뒤에 명사구가 온다. 삼십일 번에 factor란 단어는 요인, 인자, 요소 이런 거라죠. 그래서 이제 뭐 성격, 아이의 성장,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유전적 요인이 크냐, 아니면 환경적 요인이 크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영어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genetic factor 아니면 environmental factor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그래서 factor라는 거는 이제 어떤 어, 어떤 요소, 어떤 걸 구성하는 요인, 뭐 이제 이런 게 되고요. 삼십이 번에 emphasis on은 뭐뭐에 대한 강조. 그럼 강조라는 말이 emphasis 가 되겠죠. 강조하다라는 동사는 emphasize. 강조하다. 삼십삼 번에 portion이라는 단어는요. 부분, 일부. 피자를 하나 그리시고 피자의 한 조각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를 portion이라고 한다. 전체에서 어떤 하나의 일부, 부분. 삼십사 번에 present. 이게 동사의 의미로 쓸 때는요. 이음절의 강세를 둡니다. present. 제시하다, 내놓다. 삼십오 번의 visually는 시각적으로 다른 단어죠. 삼십육 번의 appealing은 매력적인, 흥미로운 이렇게 되는데 동사는 appeal까지만 쓰시면 되겠죠. 보통 이거를 이제 사전에는 호소하다. 아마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나왔을 텐데 그래서 이제 뭔가 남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거 이런 게 이제 appeal 하는 겁니다. appeal. 삼십칠 번의 orderly 이란 단어는 정돈된, 질서 정연한, order라는 단어가 질서 이런 뜻이죠. 삼십팔 번의 pile이라는 단어는요. 쌓다라는 동사인데요. 뭐랑 헷갈리시면 안 되냐면 컴퓨터 파일 할 때 이 파일이랑 헷갈리시면 안 되죠. 이거는 컴퓨터 파일.
삼십구 번은 come up은 다가오다. 뭐 그런 의미겠죠. 사십 번의 prediction은 예측, 예측. 근데 pre라는 접두사가 붙어 있으면 약간 앞전자, 한자의 앞전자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물리적으로 어떤 공간적으로 앞에라는 의미도 있지만 보통 시간적으로 미리, 이전에 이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dict라는 단어는 말씀언이랑 비슷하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말한다라는 의미에서 예측. 동사는 당연히 predict 이렇게 쓰면은 예측하다. 사십일 번에 achieve라는 단어는 성취하다. 비슷한 말 하나 적어볼까요? accomplish. 그리고 achieve의 명사 형태는 뭐예요? achievement. 그러면 성취. 면접 같은 거 보면 이제 제일 자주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What is your great achievement in your life? 뭐 당신의 삶에서 제일 가장 큰 성취가 뭐였냐? 뭐 이제 이런 질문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럴 때 achievement, achievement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십이 번의 tiny는 작은 거고요. 다실 거고요. 사십삼 번의 grain은 곡물, 곡식의 낟알, 이제 쌀알 같은 거 하나하나 이런 걸 grain이라고 하고요. 사십사 번의 equivalent는 동등한, 상당한 이런 뜻이죠. equ, equi 이런 말이 들어가 있으면 뭔가 똑같고 뭐 이런 거랑 관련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equal 이러면 동등한, 똑같은 뭐 이런 뜻이고요. 아니면 평등한 뭐 이런 거죠. equator라는 단어도 있는데요. equator. 지구를 절반으로 쪼개는, 양쪽을 똑같이 나누는 적도. 사십오 번의 iron이라는 단어는 철분, 철, 쇠, 이제 영양소, 철분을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냥 철을 얘기하는 거고요. 발음은 iron이 아니고 iron입니다. iron. 사십육 번의 what's more라는 표현은 게다가 더군다나 이런 뜻인데요. 같은 말 적어볼까요? Moreover, furthermore. 그다음에 또 뭐 있죠? 어, besides 같은 말. 또 하나 적어보시면 additionally 또는 이거를 in addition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전부 다 같은 말이다. 게다가 더군다나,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어떤 근거를 하나 댄 다음에 더군다나 또 이런 근거도 있다. 또 다른 근거를 추가할 때 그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사십칠 번의 contain이라는 동사는 함유하다. 컨테이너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컨테이너. 어떤 거를 담아놓는 용기, 반찬통 같은 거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 사십팔 번의 protein은 단백질, 탄수화물은 뭐예요? 탄수화물 carbohydrate. 그 다음에 지방은 fat 이런 게 있죠. 사십구 번의 staple이라는 단어는 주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주식이라는 거는 한국인의 주식은 쌀이다. 뭐 이런 그런 주식입니다. Staple food 이렇게 같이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주식.
오십 번에 influence는 영향을 주다. 인플루언서 할 때 그 influence고요. 오십일 번에 blood pressure는 high blood pressure 이러면 고혈압, low blood pressure 이러면 저혈압. 그래서 혈압이라는 의미가 되죠. 오십이 번에 strength는 기력, 기운, 힘. 당연히 strong이라는 형용사에서 온 단어가 되고요. 네, 오십삼 번에 overall은 전반적인, 전체적인. 오십사 번에 트릭은 비결, 요령, 묘책. 하나 더 적어보면 속임수라는 의미도 있고요. 마술사의 트릭 뭐 이런 거지 않습니까? 오십오 번에 entirely는 전적으로, 완전히. 같은 말 하나 더 적어볼까요? Totally. 마지막으로 오십육 번에 at least는 적어도, 최소한. 여기까지가 이과 단어가 되겠습니다.